안녕하세요. 다육이 별당입니다. 일요일이어가지고 keeping장 오려면 집안일도 어지간히 좀 해놔야 나올 때 민망하지가 않아요. 스스로 그러죠. 목요일날 열무 한 단을 사놓은 걸 금요일 아침에 제가 출근 전에 절였을까요? 금요일 저녁에 헹구고 토요일 지나고 오늘 아침에 그걸 얼른 물김치로 완성시켜 놓고 당당하게 나 뭐 한 가지 했노라 하고 키핑장으로 왔습니다. 근데 오늘 너무 더워요. 어제까지 비가 오고 기온이 떨어지길래 오늘 하우스 안이 시원한 느낌으로 다육이들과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왔는데, 아이고 너무 더워서 1시간 정도 이리저리 다육이 살펴주는데 뜨거워서 더 못 있겠는 거예요. 다시 해질 무렵 다시 오더라도 요 아이들 소식들 그리고 제 다육이 상태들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영상 담아봅니다. 여기 온슬로우 요 아이들은 빛감이 이쁘게 들어오는데 모든 다육이가 벌써 빛감을 내주고 있진 않아요. 요 두 아이 다 키우기 시작한 지 2년, 요 아이는 2년 제가 키우면서 제가 어린둥이에서 요만큼 키워내서 올가을에 빛감을 보는 다육이라면, 요 다육이는 이미 군생으로 제법 묵둥이였었는데 제가 사이즈를 좀 키워낸 것 같아요. 요 온슬로우 몸체를 좀 키우려고 하면 확연히 저면이나 물을 흠뻑 주는 시간이 꼭 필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올 가을에는 이 중에 이 속에 있는 작은 얼굴들 위주로 이루어져 왔었는데 지금은 큰 얼굴들이 이렇게 드문드문 보입니다. 그래서 온슬로우 얼굴이 커지니까 당시에 군생이라고 카메라에 비친 느낌으로 2만원에 드렸을 때는 물건을 받았을 때 조금 아쉽더라고요. 아우, 너무 작은 아이다 이랬는데 지금은 요렇게 비춰져서 판매 영상에서 2만원에 팔려도 요렇게 만난다면 그래 2만원 줄 가치가 있었다라는 생각으로 받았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1년 반이 걸렸습니다. 받아서 1년 반 키워서 <laughs> 제 가격에 도달한 온슬로우인 것 같은데요. 다육이 키우다 보면 다육이를 다 거의 대부분 돈 주고 사다 보니까 가격이 가지는 가치를 줄곧 자주 생각하게 된답니다.
로잘리나는 저희 아들 군대 가기 전에 가족들 놀러 갔다가 돌아오는 길에 인천 다육에 들러서 구입했어 가지고 요 로잘리나가 약간 아치형 수형이었어요. 분갈이가 나름 힘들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제가 물건을 보고 살 때 고를 수 있다면 아치형은 안 고르려고 합니다. 아치형은 분갈이와 뿌리 활착에 시간이 생각보다 많이 걸렸어요. 요 아이 힘들었던 시간 지나고 이제는 활착이 제대로 되어져서 얼굴마다, 로잘리나는 분지하는 게 특징인지 얼굴마다 분지하고 있어요. 그래서 새 얼굴로 왔던 요 다육이들이 6 얼굴이 되고 있는 중이랍니다. 로잘리나 보여드렸고요. 아이시 그린을 제법 알토란 같은 얼굴 하나에 4,000원으로 2년 전 5월에 만났었는데 그 알토란 같은 얼굴 아래쪽에 이 꼬지 마냥 아주 존재도 미약한 이 꼬지 마냥 작은 아이들이 요만큼씩 요만큼씩 달려 있었어요. 그런데 그 큰 알토란 같은 아이시그린 얼굴은 작년 여름에 다 무름으로 가고 요 아이들이 이만큼 컸습니다. 그때는 화분 기퉁이에 너희도 요 자리에서 잘 자라거라 했던 그 아이들이었는데 이제 화분을 중심축을 이루면서 엄청 커졌습니다. 지름 한 10cm 조금 넘길 만한 화분에 제법 양을 채웠죠. 그래서 요 아이시그린의 성장을 지켜보는 재미가 쏠쏠합니다. 우리가 다육이를 구입해 가지고 키우는 기간 동안에 언제가 가장 이쁘냐라고 했을 때 저는 제법 사이즈가 있는 요 화이트 엔젤 얼굴, 새 얼굴이죠. 그리고 멀로도 3두, 이쪽 멀로도 3두예요. 요 다육이들 제가 8월 3일 날 분갈이 해줬는데요. 그러니까 한여름밤에 충동 구매로 드렸던 다육이들이었는데 이 다육이들이 다육이 한 2년 반, 2021년 5월부터 키우기 시작해서 지금 2023년 9월 중심까지 오고 있는데요. 저는 제가 생각하는 내가 다육이를 들여가지고 키우는 동안 요 기간 안에서의 경험치로 봤을 때 분갈이하고 뿌리 활착해서 제대로 생기내어주는 그 초년도 1년이 잘못되지 않는다면 얼음 땡 하고 고집스럽게 어떤 반응을 보여주고 있지 않고 뿌리도 내리고 얼굴에 생기도 보이고 또 그 와중에 뭐 자구도 달아내고 이러는 그 초년도 시절에 다육이가 제일 이쁜 것 같습니다. 걸이대에서 키웠던 누다나 둥근잎 비치우리대 수연 다 그랬습니다. 그 다육이들 겨울 끝나고 봄이 오기 전에 들였어 가지고 분갈이해서 그 해 여름 지나고 가을에가 가장 이뻤더랬습니다. 그리고 올여름 지나면서는 다 아주 아주 힘겨운 시간을, 그리고 그때 그 예뻤던 시간을 상상이 안 될 정도로 다육이들이 못내미가 되어버렸고, <laughs> 그래서 그 다육이들 볼 때마다 사실 다육이 키우는 마음이 살짝 허망해지기도 했어요. 뭐 하자고, 뭐 하자고 그 사랑을 온팡 다 붓고 있었을까, 뭐 그런 생각도 들고, 네 미모가 한때였구나, 뭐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, 이 아이들도 어쩌면 올 가을 지나고 겨울 지나고 내년 봄까지가 가장 이쁜 시간일지도 모르겠습니다. 이쁠 때 이쁘게 바라보고 이쁠 때 이쁘다 이쁘다 해주면서 다육이 키워가는 시간이 점점 늘어갑니다. 오늘도 저는 혹시 다육이 키우는 게 그렇게 좋으니? 라고 묻는다면 좋기도 하지만 굳이 시작한다면 아주 가까운 사람들은 저는 뭘 키우지 마, 이렇게 다육 유튜버들이 또 매니아님들이 영상으로 보여주는 거 보면서 힐링하고 즐기렴 그러고 싶습니다. 뭐하러 요 아이들이 일면 자식 같아서 아니 와볼 수도 없고 또 이곳에 맡겨놨으니 구독료처럼 신문대금처럼 방세처럼 집세처럼 매달 매달 이 공간을 사용하는 비용도 꼬박꼬박 지불해야 되고요. 그리고 아플 때마다 약 처방도 해줘야 되는데 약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문외한이어 가지고 손소독제도 해주고 알코올 이렇게 희석해서 분사도 해주고, 그런데 걸이대에서 키우는 동안 그리고 올여름 지나기까지는 그 정도로 제가 선방했더랬습니다. 그 정도로만 해도 별 탈 없이 다육이 이쁘게 키워냈는데 올여름은 제가 졌습니다. 올여름 끝에는 그 정도로는 제 다육이들을 지켜낼 수 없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. 지금 요 아이만 하더라도 화상을 입어서 내려놨었는데 아래쪽을 살펴보면 카메라 안에는 안 비칠까요? 가루깍지가 보여요.
깍지들이 그리고 와인 피치도 베란다에서 힘들어 하길래 데리고 왔는데 얘도 아래쪽에 문제가 있는 게 틀림없고, 요 조안 다니엘도 잎장 꼬라지가 나 아파요 하고 있어요. 그죠? 그런데 어쨌건 아주 힘든 시간은 지나갔는지 지금 내주고 있는 잎장은 다시 건강하게 올라오기 시작하는데 미리 나 있었던 잎들은 지저분하기가 이를 데가 없어요. 아마 화분 속에 퇴치되지 않은 깍지들이 아직 있을 거라고 저는 추정이 되는데요. 내일은 꼭 농약사에 가서 깍지약을 구입해서 제대로 방제해줘야 되지 않을까. 근데 다육이 키우면서 약까지 치려고 하니까 와우, 내가 큰 일을 벌였구나라는 자각이 생기네요. 저는 약을 쳐줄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두지 않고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. 약까지 치려고 하니까 일이 커졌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제가 파랑새 분갈이 해줬어요. 요 오드리 공방분에 분갈이 해줬는데, 분갈이 해주고 나면 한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는 물 닿지 않는 곳에 반그늘에 뒀어야 되는데, 지난주 단체 물 줄 때 얘도 아무 생각 없이 물 맞춰 버렸습니다. 그래서 이번 일주일은 요 파랑새가 저의 애간장을 태웠습니다. 이 안에서 혹시 뿌리 기저에 잘못되면 어떨까, 어쩌나, 아직까지는 정확히 알 수 없어서 그럴 때는 차라리 파서 말려주는 게 나았을까요? 그냥 선풍기 앞에서 물마름이나 빨리 대라고 선풍기 앞에 두고 갔습니다. 수영금이랑 파랑새 분갈이 해줘가지고 물을 듬뿍 준 거죠. 살짝 적셔준 정도가 아니라 하마 흠뻑 줬습니다. 그걸 다 주고 나서 제가 알아챈 거예요. <gasps> 너네는 물 먹으면 안 되는데 물 줬구나 이거죠. 그러고 나서 한 주 내내 요 아이들이 걱정되고 신경 쓰여가지고 목요일 잠깐 짬내서 얘들 보러 왔는데 얘들 살필 새도 없이 비상전화 받고 통화만 하다가 다시 사무실 나가서 잊어버렸는데, 아직까지는 큰 탈이 있는지 어쩐지는 알 수가 없어요. 한 일주일 더 지나봐야 잘못됐는지 아니면 무사히 이 아이들이 그 물에도 불구하고 뿌리를 내리면서 새 집에서 잘 안착이 됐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제가 그런 사고도 쳤습니다.
뜨거운 날씨네요. 우리 멀로 삼총사 중에 제일 오른쪽 요 멀로는 지금 화분 바깥으로 완전히 수형이 삐쳐나왔습니다. 지난 주말에 저면도 해주고 물 상면으로도 줬거든요. 그랬더니 이 가운데 잎을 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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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더 빵빵해져 가지고 얼마나 큰 수형이 되어버렸는지, 이대로만 건강하게만 있어준다면 요렇게 보는 재미가 쏠쏠하긴 합니다. 그런데 가장 안정적인 느낌의 요 가운데 친구죠. 화분 크기와 딱 1대1로 알맞은 느낌을 하고 있는 요 멀로는 제가 그 꽃대 빼줄 때 손톱 자국 묻은 게 내내 아쉽습니다. 다음번에 꽃대 뗄 때는 좀 더 조심해서 이 분을 건드리지 않기 위해서 조금 신경 써야겠어요. 요 다육이는 인천 풍경다육에서 직접 가가지고 두 얼굴짜리 사서 키우다가 한 얼굴은 분리돼서 따로 집 주고, 요 아이도 독립된 집에서 혼자 쑥쑥 커줘서 이 세 다육이가 삼총사가 되기도 하고, 전체 나란히 도레미파 솔, 도레미파 솔 라까지 멀로가 올 여름 지나고 가을에 모두 모두 멀로들을 많이 키우고, 멀로가 보내주는 그 순둥함, 멀로 참 순둥한 것 같긴 해요. 제가 봐도 잘 몰라도 키워보니 좀 순둥해서 요 아이한테는 큰 배신감 없이 올여름이 지나가지고 있습니다. 햇살이 너무 뜨거워가지고 영상에 잠깐 담고 집에 갔다가 다시 와야지 했는데 구름이 잠깐 지나가는 것일까요? 조금 기온이 살짝 내려왔습니다. 그 틈에 또다시 또 끝도 없는 다육이 관리 한번 시작해 보려고 하는데요. 여러분도 오늘 다육이와 함께 행복하세요. <laughs> 행복도 하지만 너무 고단한 노동일 수도 있어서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라면서요. 또 다른 이야기로 또 올게요.